네, 반갑습니다. 채널 잉글랜드의 잉글랜드입니다. 이제 이번 시간에는 저번 주에 K리그 경기가 있었죠. 예, 그 경기들 한번 개축 리뷰 오랜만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이 겹치면서 개축 리뷰랑 이제 주간 승부 예측을 그동안 못 찍었었는데 오랜만에 개축 리뷰를 하게 됐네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29일 토요일 오후 8시, 아니 8시래, 오후 6시 김천종합 운동장에서 열렸던 김천상무와 대구FC의 경기. 이날 경기는 이제 78분 최기훈의 선제골과 그다음에 80분 박상혁의 추가골로 2대0으로 김천상무가 홈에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날 경기 이제 베스트 플레이어를 꼽아보자면은 이제 이동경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김천에서 꼽혔고요. 그다음 대구에서는 세징야 선수가 꼽혔네요. 그리고 당시 선발 라인업이었습니다. 김천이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 이제 대구는 이렇게 됩니다. 그다음에 상세 정보도 이렇게 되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이제 김천 상무가 대구FC를 이제 체급 차이로 압도했다라고 봐도 될 만큼 그냥 딱 무난하게 안전하게 승리를 가져가준 경기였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이번 주 최고의 레전드 경기였죠. 전북현대와 FC서울과의 전설 매치 6월 29일 오후 7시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졌었는데요. 이날 경기는 무려 5대1이라는 엄청난 스코어가 나오면서 서울이 이제 24경기 만에 전북을 상대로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예, 이날 경기 득점 정보로는 권완규 선수의 선제골, 그 다음 이제 한승규 선수의 추가골, 그 다음 이승모 선수의 어쩜 쐐기골이라고 볼 수 있었던 골이 딱 터지고 나서 이제 메수렐레였나 그 오고렐레였나 하여튼 그걸 이제 서울 측에서 딱 부르면서 포즈난까지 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티아고한테 한 골 먹히고 3대1 됐다가 이제 강성진이 또 이제 다시 달아나는 골 넣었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후반 추가 시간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니죠. 다른 호날두인 이제 FC서울의 호날두가 데뷔골을 넣어줬습니다. 참고로 이날 호날두는 이제 한 개 어시스트까지 기록하면서 데뷔골과 이제 데뷔 어시스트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서울이 전주홈에서 전북을 상대로 24경기 만에 대파를 내버린 경기였습니다. 이날 경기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전북에서는 송민규, 그 다음 서울에서는 린가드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꼽혔습니다. 양팀의 선발 라인업이었습니다. 전북은 스타팅 라인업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서울은 스타팅 라인업이 이렇게 됩니다. 상세 정보는 각각 이렇게 되고, 이제 서울이 이제 7년, 거의 7, 6년, 6, 7년 돼가죠. 6, 7년 동안 이제 전북을 못 이긴 그 천추의 한이 이날 제대로 풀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제 FC 서울이 김기동 감독을 딱 선임을 하면서 이제 기동볼에 그 전체적으로 이제 적응을 해야 될 기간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모든 감독도 다 이제 그 적응기가 필요하죠. 근데 이제 서울은 이제 김기동과 모든 그런 적응기가 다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딱 이제 모든 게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서울이 진짜 그냥 압도적으로 발랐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진 대전 하나시티즌과 수원FC의 경기. 이날 경기는 2대0으로 이제 안데르손이 선제골 넣고 그 다음에 정승원이 81분 추가골 넣으면서 수원FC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날 경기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이제 대전에서는 천성훈, 그 다음 이제 수원FC에서는 안데르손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됐고요. 그 다음 대전의 선발 라인업이었습니다. 3-4-3 포메이션이고, 그 다음 수원FC에도 선발 라인업 4-3-3 포메이션을 보여주었네요. 그 다음 이제 상세 정보는 이렇게 됩니다. 그냥 여기도 수원FC가 일방적으로 잘했다고 할 수 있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이렇게 수원FC는 또 한 번 승점 3점을 쌓게 되었고요. 다음 이제 <clears throat> 포항 스틸야드에서 6월 30일 오후 6시에 펼쳐진 시즌 두 번째 동해안 더비. 이날 경기는 이제 포항 스틸러스가 오랜만에 이제 울산과의 동해안 더비에서 간만에 승리를 가져갔다고 볼 수 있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전반 1분 만에 이제 홍윤상 선수가 선제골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19분 이호재가 또 한 번 골을 넣으면서 이른 시간에 2대0이 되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고승범의 만회골이 있긴 했는데 어쨌든 포항은 오랜만에 울산을 상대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양팀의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포항에서는 이호재, 그 다음 울산에서는 주민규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포항 스틸러스는 4-4-2 포메이션을 선발 라인업으로 내세웠고요. 그 다음 이제 울산 HD는 3-5-2 포메이션을 내세웠네요. 상세 정보는 뭐 이렇게 되고요. 그러니까 상세 정보를 아까 봤을 때 둘이 전체적으로 좀 비슷한 모습을 많이 보였었죠. 하지만 이제 포항 스틸러스가 잘 넣었고, 그 다음에 이제 잘 막아주면서 포항 스틸러스가 오랜만에 울산 상대로 승리를 할 수 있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 인천 유나이티드와 강원FC의 경기. 이날 경기는 6월 30일 오후 7시 인천축구 전용 경기장에서 펼쳐졌었는데요. 야구 선수의 70분 결승골로 1대0으로 마무리하면서 인천은 이날 이후로 이제 경기 3연패를 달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달성한 기록, 6월 무승, 6월 무승을 달성하게 되었어요. 근데 여기서 의문점 한 가지. 코리아컵 승부차기 끝에 이겼지 않았냐? 그럼 이건 무패가 아니지 않냐? 하실 텐데, 승부차기로 진행이 되면은 이제 공식적으로는 무승부로 기록이 됩니다. 승부차기로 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김천전 코리아컵전까지 그것도 이제 무승부가 나오면서 6월은 단 한 경기도 이긴 적이 없는 달이었죠. 어우, 너무 당황스러워서 헛말이 자꾸 나오네요. 야, 어떻게 6월에 한 번도 못 이길 수가 있는지 놀랍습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이제 인천에서는 무고사, 그 다음 강원에서는 양민혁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예, 인천은 선발 라인업 3-5-2 포메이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다음 강원FC는 4-4-2 포메이션을 내세웠네요. 상세 정보 이렇게 되고요. 그냥 뭐 아쉬울 것도 없었어요. 예, 그냥 강원의 일방적인 흐름, 예, 그 다음에 일방적인 득점, 일방적인 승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모든 면을 강원이 압도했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경기였네요. 강원은 꽤 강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광주FC와 제주유나이티드 경기. 이날 경기는 6월 30일, 예, 같은 시각이죠. 광주축구 전용경기장에서 펼쳐졌는데요. 이날 이제 신창무 선수의 선제골로 앞서가는 광주였지만, 22분 제주의 안태현이 동점골을 넣었고, 그다음 89분 가브리엘의 어쩌면 극장골이라고 봐도 되겠죠. 예, 아무튼 그런 다시 달아나는 골로 광주가 2대1로 기분 좋게 제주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날 경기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광주에서는 가브리엘, 그 다음 제주에서는 진서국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양팀의 선발 라인업이었습니다. 예, 광주는 4-4-2 포메이션, 그 다음 제주도 역시 4-4-2 포메이션을 보여주었네요. 양팀의 상세 정보로는 뭐 이렇게 됩니다. 여기도 사실 광주가 좀 일방적으로 앞서가는 흐름이었긴 했지만 일단 제주가 어찌어찌 잘 버텨줬다고 할 수 있겠죠. 89분 전까지는. 89분이 딱 되고 나서 이제 한 골을 아쉽게 먹히면서 패배한 제주 유나이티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K리그 1 <clears throat> 지난주 라운드가 이제 모두, 아니, 지난주 라운드 개축 리뷰를 모두 끝내봤고요. 이제 K리그 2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6월 29일 오후 7시 김포 솔터축구장에서 펼쳐진 김포FC와 천안시티FC 경기. 이날 경기는 먼저 전반 3분 천안의 문건우 선수가 선제골로 앞서갔지만 18분 김민호의 동점골로 그 이후로는 뭐 별다른 득점 소식 없이 1대1로 무승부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양팀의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김포 루이스, 그 다음 천안 모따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가 되었네요. 양팀의 라인업이었습니다. 김포는 3-5-2 포메이션, 그 다음 천안은 4-3-3 포메이션을 보여줬네요. 이제 상세 정보로는 뭐 이렇게 되는데요. 그냥 둘이 전체적으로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냥 전체적으로 경기 결과도 그렇고 그냥 모든 면이 거의 다 비슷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서로 승점 1점씩 나눠 가지게 되었고요. 그다음 부산 아이파크와 성남FC 경기. 이날 경기는 부산 구덕운동장에서 펼쳐졌었는데요. 이거 왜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이 아니라 부산 구덕운동장에서 이거 했나요? 아, 이거는 저도 죄송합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이거 왜 그런지 아시는 이제 부산 팬분들 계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아무튼 그렇고요. 2대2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크리스의 멀티골로 이제 <clears throat> 먼저 두 골을 따라간 성남이었지만, 먼저 손희 선수가 만회골, 아니, 동점골을 넣었구나. 아무튼 크리스의 멀티골로 이제 성남이 2대1이 되었었지만, 조위제 선수가 88분 골을 넣어주면서, 부산은 이제 성남과 어찌어찌 승점 1점씩 나눠 가지게 되었습니다.
부산 입장에서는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양팀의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이제 부산에서는 라마스 선수, 그 다음 성남에서는 크리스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부산 아이파크는 4-4-2 포메이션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 성남은 4-2-3-1 포메이션을 선보였습니다. 상세 정보로는 이렇게 됩니다. 그냥 부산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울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예. <clears throat> 이제 부산 아이파크가 전체적으로 좀 앞서는 모습이 있었는데 득점력의 차이였던 건지 아쉽게 경기 결과는 2대2로 무승부가 마무리가 되었었네요. 다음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삼성 블루윙즈와 안산 그리너스의 경기. 이날 경기는 6월 30일 오후 7시 수원 월드컵 경기장 빅버드에서 펼쳐졌었는데요. 먼저 이제 후반 50분이었죠. 김범수 선수의 선제골로 앞서간 안산이었지만 17분 뒤 박승주 선수의 만회골로 수원은 이제 안산 그리너스와 승점 1점씩 나눠 가지게 되었습니다. 양팀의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수원 삼성에서는 김주찬, 그 다음 안산 그리너스에서는 김범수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양팀의 스타팅 라인업이었습니다. 수원 삼성은 4-3-3 포메이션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 안산 그리너스는 3-4-3 포메이션을 보여주었습니다. 상세 정보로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수원이 안산 상대로 조금 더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결정력의 차이였는지 여기도 이제 수원과 안산이 서로 승점 1점씩 나눠 갖게 되었네요. 그 다음 부천FC와 FC 안양의 경기. 이날 경기는 이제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6월 30일 오후 7시 펼쳐졌었는데요. 먼저 33분 이제 최병찬 선수가 선제골로 앞서가는 부천이었지만 부천 김영근 선수의 자책골로 동점이 된 안양과 그다음 75분 김동진의 역전골로 안양은 이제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부천 원정에서 기분 좋게 승점 3점을 챙겨가는 FC 안양이 되었습니다. 양팀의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이제 부천 FC에서는 최병찬 선수, 그 다음 FC 안양에서는 달레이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꼽혔네요. 양팀의 라인업이었습니다. 부천 FC는 3-4-3 포메이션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 FC 안양은 4-3-3 포메이션을 보여주었네요. 상세 정보로는 이렇게 됩니다. 그냥 이제 사실상 점유율 자체는 이제 비슷하긴 하다만 부천이 조금 더 앞서긴 했지만 슈팅을 이제 안양이 더 많이 했죠. 이제 그만큼 안양이 더 많은 슈팅을 통해서 득점을 한 골 더 많이 넣어주면서 이제 안양이 기분 좋게 역전승을 하면서 이제 승점 3점을 획득을 했고 다시 선두 유지에 힘을 쓰게 된 안양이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7월 1일 월요일 오후 7시 30분에 펼쳐진 아산 이순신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진 충남아산과 서울 이랜드의 경기. 이날 경기는 이제 호세의 멀티골로 2대0으로 충남아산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날 경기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충남아산에서는 호세 선수, 그 다음 서울 이랜드에서는 브루노 실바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고요. 예, 충남아산은 선발 라인업 4-3-3을 포메이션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서울 이랜드도 마찬가지로 4-3-3을 보여주었네요. 예, <clears throat> 상세 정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서울 이랜드가 슈팅이라든지 뭐 점유율이라든지, 점유율은 압도적이진 않다만 슈팅을 압도적으로 가져갔습니다만, 예, 아무래도 결정력 차이가 굉장히 심했었을 것 같죠. 예, 슈팅을 이렇게 때렸는데 한 골조차 없었던 걸 보면은, 그러니까 예, 계속 말하는 거지만, 예, 골 결정력의 차이가 축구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기대 득점이 0.7인데 한 골 넣든, 뭐 기대 득점이 0.2인데 한 골 넣든, 어쨌든 간에 같은 한 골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슈팅을 더 많이 때렸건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결국에는 결정력이 제일 중요한 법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 경남FC와 전남드래곤즈의 경기, 예, 7월 1일 오후 7시 30분 창원축구센터에서 펼쳐졌었는데요. 예, 먼저 이제 아라블리의 선제골로 앞서갔던 경남이었지만, 예, 최원철 선수의 동점, 그 다음 임찬울 선수의 역전, 그 다음에 하남의 추가골 이 터지면서 예, 1대3이 되었다가 아라블리가 멀티골로 예, 이끌어가면서 3대2가 되었다가 발디비아가 또 이제 추가골 넣으면서 사실상 그냥 쐐기를 박았죠. 그렇게 되면서 전남이 예, 월요일 창원에서 기분 좋게 승점 3점을 챙겨가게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예, 경남에서는 아라블리, 그다음 전남 드래곤즈에서는 몬타노 선수가 꼽혔고요. 예, 당시 예, 선발 라인업이었습니다. 경남FC는 4-4-1-1 포메이션을 보여주었네요. 그 다음 이제 전남 드래곤즈는 4-1-4-1 포메이션을 선보였습니다. 예, 양팀 상세 정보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상세 정보 보면은 경남이 근소하게 좀 더 앞서가긴 했지만, 예, 역시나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습니까? 득점, 예, 골 결정력이라고 했죠. 그 결정력의 차이로 이제 전남 드래곤즈가 또 이제 예, 딸깍 상대적으로 좀 더 딸깍을 많이 해주면서 전남 드래곤즈가 이제 경남을 상대로 기분 좋게 승리를 챙겨갈 수 있게 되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예, 이번 주 개축 리뷰 모두 끝이 났습니다. 예, 이거 이제 영상 올리고 나서 아마 얼마 안 가서 또 그것도 올릴 거거든요. 이번 주 그 승부 예측. 바로 이제 금요일부터 그 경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그것도 이제 올라갈 거니까 예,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이제 채널 잉글랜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봬요.